가게를 두 군데 돌았지만 삼성 제품이 너무 비싸져서 구매할 수가 없었습니다. 불과 1년 전 이러한 인터뷰를 한 이란 국민들은 한국과 새로운 국면에 들어가 들떠 있다는데요. 이란 국민들은 왜 한국과 무역과 교역 등의 회복을 바라고 어떤 상황인지 궁금한데요. 우선 이란 정부 차원에선 미국과의 자금 동결 협상 이후 또 다른 한국에 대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란 정부는 지금까지 미국의 각종 제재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70억 달러를 요긴한 방향으로 사용해 경제적인 어려움을 개선한다는 반응입니다. 반면 이란을 경계하는 주변국들은 이란이 해당 자금을 핵무기 개발에 쓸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한국의 자금 동결이 매우 중동에 있어서 중요한 사안이 되어버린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총리는 한국 등에 동결된 이란 자금을 풀어주기로 한 미국을 맹비난했는데요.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는 금주 이란의 후원을 받는 테러 그룹에 갈 돈만 지원하는 셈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합의로 미국과 이란 간 갈등 요인인 핵 프로그램 협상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이란 관측도 나왔지만 이란의 핵무장을 반대해온 이스라엘로선 달갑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 상황입니다. 미 백악관은 이스라엘의 비판에 대해서 이 자금은 모두 식료품과 인도적 차원에서 쓰인다고 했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자금이 어디로 쓰일지 알 수가 없고 사실상 제한이 없다며 미국을 비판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자국 국민 석방과 더불어 최근 중동의 정세가 악화되는 것도 염두에 뒀고 사우디와의 관계가 틀어지고 중국과 러시아가 중동에서 세력을 확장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자 중동의 가장 큰 세력인 이란과 협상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경계하는 면도 있다고 해석됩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당연히 이란의 돈이기 때문에 반납하는 게 옳다는 여론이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이란은 한국과의 관계가 오랜 기간 우호국으로 되어 있었고 교역량은 갈수록 증가 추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덧 이란에서는 한국 제품이 최근 십수년간 가장 인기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란 현지의 소식통은 자금 동결 문제가 해결되자 가장 먼저 묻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란 사람들은 한국 가전제품 수입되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란의 수도 테헤란 중심가 샤리아티 거리에서 만난 사바 씨는 한국 내 이란 동결 자금 해제 소식을 접하자 들뜬 목소리로 말하면서 한국산 자동차와 전자제품이 다시 정식으로 수입되고 이란 내 사후관리 AS도 재개됐으면 좋겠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란에서는 한국산 가전과 자동차가 인기가 높으며 이란 신혼부부가 혼수를 장만할 때 삼성이나 LG 전자제품은 최고로 여겨지며 가장 인기 있는 웨딩카 역시 현대차나 기아에서 나온 승용차입니다. 한국에 묶였던 수출대금이 해제됐다는 소식은 현지에서도 크게 다뤄져 테헤란 시민은 대부분 알고 있고 테헤란의 전자제품 판매점이 밀집한 샤리아티에서 만난 상인들은 동결자금 해제를 계기로 한국 이란 관계가 회복되고 양국의 무역이 활성화되기를 희망하는 모습입니다. 미국과 이란의 이번 합의에 대이란 제재 완화나 대외 교역 정상화는 포함되지 않았다는 점도 보도됐지만 상인들은 동결 자금 해소가 긍정적으로 작용해 핵 협상 타결로 이어지고 오랫동안 경제를 옥죄해왔던 제재가 해제되기를 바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한국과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의 반응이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기대감이 생기는 반면에 중국과 일본은 크게 거북하다고 하는데요. 우선 한국에는 한국과 이란 양국에서 동시에 기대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란에서 바라는 두 종류가 있는데 앞서 인터뷰에서처럼 가전과 자동차입니다. 가전의 경우 한국 제품이 워낙 인기가 많고 AS가 좋다는 이미지가 여전하기 때문에 많은 이란 사람들은 한국 가전을 구입하기 원하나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어올라 버리기도 했으며 제품의 재고도 없는 데다가 더 이상 AS를 지원하지 않는 등의 문제로 구매가 어려웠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란에서는 삼성과 LG 가전을 여전히 비공식 루트로 수입했는데 이는 수요가 많았기 때문에 병행 수입 등을 활용해서 그렇게라도 한국 가전을 판매했다는 겁니다. 2018년 8월 미국의 대이란 제재 복원 후 대부분의 한국 기업은 이란에서 철수했으며 이때 삼성전자와 LG전자도 이란 사업을 사실상 접었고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따라서 이란에서는 이번 자금 동결 해제 이후 한국의 가전을 가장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러시아에서처럼 중국 가전들이 쏟아져 들어왔으나 한국 가전이 워낙 좋다는 믿음이 있어 아직까지도 중국산보다는 한국이 뛰어나다는 인식이 있고 특히 서비스가 좋다며 입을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란에서 가장 많이 찾고 있는 곳은 바로 한국의 자동차들입니다. 소식통은 이란에서 자동차 부품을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 연식이 얼마 되지 않은 차들은 너무 비싼 값에 거래되어 서민들은 도저히 살 수가 없다고 토로하면서 한국 자동차가 빨리 들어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란의 차들은 상당 부분 20년 이상 되었으며 에어컨도 없는 모델이 허다합니다. 화폐 가치가 안정적이지 못한 이란에서 자동차는 귀중한 자산이기도 하며 자동차에 대한 투자 수요도 상당한 탓에 같은 모델이라도 이란에서는 높은 가격에 팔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란에서는 한국의 중고차들을 가장 많이 수입하려고 하는 국가 중 하나이며 이미 비공식적인 루트로 한국의 중고차들은 이란에서 주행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특히 한국에 홍수가 나서 차가 물에 잠기는 경우가 많아지면 이란 자동차 바이어들은 바빠지는데 이란에서는 한국의 침수차들을 대거 수입해서 현지에서 고쳐 쓰면서까지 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침수차까지 사용하냐는 질문에 관해서는 현지 자동차 중고상 딜러는 다음과 같이 말하는데요. 한국에서 침수차라 불리는 워터카는 고치면 아무런 이상이 없이 오랜 기간 탈 수 있다는 겁니다. 한국의 자동차들은 견고하게 만들어졌으며 침수되어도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의 일반 중고차는 물론이고 침수차를 수입하려고 경쟁까지 일어나는데 자동차를 구하기 어려운 중동 지역에서는 물론이고 중앙아시아, 러시아까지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러시아, 이란 등은 각종 제재로 한국이 제품을 구하기 어려워지자 우회 루트를 대거 활용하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의 가전을 비롯해서 자동차가 이들 국가에서는 매우 인기가 있다는 것이며 국민들은 품질은 물론이고 AS가 좋았기 때문에 빠르게 복귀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러시아도 빨리 전쟁을 끝내고 예전과 같이 한국과 무역 교류가 활성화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한국에서는 미국의 제재 해제로 하나둘씩 긍정적인 면이 부각되고 있습니다만 반면 주변국에서는 다소 껄끄러운 표정으로 한국의 자금 동결 해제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일본의 경우에는 이란 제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란과의 관계를 그럭저럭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이란에서 원유를 대거 값싸게 들여와서 충분한 공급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원유 수입이 거의 줄어들었지만 일본은 미국 제재에도 불구하고 수입을 지속했는데 일본은 말로는 미국 제재에 동참한다고 하면서도 러시아의 천연가스 프로젝트도 여전히 진행 중으로 자원이 중요한 일본에서는 경제적인 이득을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이란의 제재가 풀리게 되면 값싼 이란의 원유 가격이 다소 올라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곳에서 이란의 원유를 수입하다 보면 일본은 예전과 같은 어드밴티지를 누리기 어렵고 한국이 예전에 이란에서 값싼 원유를 많이 수입했기에 이러한 국면을 보는 것이 달갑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오랜 기간 동안 중동을 수성해왔던 일본의 가전과 자동차 브랜드들이 결정적으로 한국의 가전과 자동차들에 완전히 밀려나 자취를 감추게 된 꼴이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다시 중동에서 일본이 부활하기 원하지만 이러한 것이 잘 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외교에 있어서도 일본은 지금까지 중동에서 중간자 역할을 자처하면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미국과 문제가 있는 이란을 일본이 그 사이에서 중간자 역할을 하겠다는 모습이었고 실제 41년 만에 해결사를 자처하며 전 아베 총리가 직접 날아가는 모습도 연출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본의 이러한 외교 역할은 거의 효과가 없다는 평가가 잇따랐습니다. 그저 이란의 원유 수입을 하기 위한 구실로 외교사절 역할을 하는 흉내만 내는 것으로 효과는 없었습니다. 2019년 아베 총리가 이란에 방문하는 중에 일본 유조선이 피격당해 망신까지 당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에는 이란과 지금까지 상생하는 정신으로 외교나 무역을 진행해왔습니다. 또한 한국의 정서는 중동 지방과 잘 맞아 다양한 한류 드라마가 아직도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란 제재 해제 시에 추후 중동에서는 일본 대신 한국의 외교로 쏠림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일본은 사우디에게도 외면을 당하고 있어 한국보다 영향력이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의 경우 미국의 제재 이후에 이란에 파고들려는 것에 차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중국은 자동차가 부족한 이란에 러시아처럼 대량으로 공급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는데 중국도 미국의 제재가 있는 데다가 한국이 부상하면 이란에서의 계획이 축소된다는 전망입니다. 이와 같이 이란에서는 한국 자금 동결 해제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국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